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여러분, 여름하면 아이스크림하고 또 떠오르는 게 있어요. 바로 바로 으스스한 학교 괴담이죠. 오늘은 저희와 학교 괴담의 세계로 가죠. Go go go. 지금부터 여러분은 학교 괴담의 세계로 빠져듭니다. 빠져들어라, 빠져들어라. 나는 급식실 귀신이다. 너희들이 먹고 싶은 게 갑자기 없어졌지? 그건 내가 한 짓이야. 내가 다 먹었지.
꼬끼요 꼬꼬꼬꼬꼬. 너희들 다 닭으로 만들어주마. 아, 난 닭귀신이다. 나는 지옥의 사자다. 아하하하하하. 으르렁 으르렁. 아하하하하하. 너희들 악의 세계로 보내버릴 건 바로 나, 나, 나. 너희들 공부할 때 피곤하지? 이 피곤 귀신이 네 머리에 있다고.
학교 미술관 그림 속에 내가 살고 있지. 그림 귀신. 그림 속에 내가 살고 있어. 잊지 마. 나는 사람으로도 바뀔 수 있다고.
꿈에 나올까 정말 무서워요. 나 잠 못 자겠다.
나는 귀신이 아니야. 간니야. 내가 지금도 간니로 보이니? 나를 만나고 싶으면 밤 12시에 교실로 와. 기다린다. 밤 12시에 종이 울리면 교실은 내 세상이 되지.
어쩜 이렇게 학교에 귀신이 많아요? 아, 무서워. 이제 학교 어떻게 다녀?
비가 온다고 진동이 치면 너희들을 찾아갈 거야. 나는 물 먹은 물귀신. 비가 오면 너희 교실로 찾아간다. 내 물 맛봐라.
무서워요, 무서워. 학교 계단 너무 무서워.
지금 여기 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여기 진짜 귀신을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내 뒤에! 아! 살려줘, 갇혔어! 살려줘요! 살려줘! 빨리! 떠드는 자가 있으면 내 입처럼 지퍼로 닫아버릴 것이다. 이하하하하하. 어두운 밤에 나를 만나면 내가 이렇게 검은 연기를 뿜어서 너를 조종할 것이다.
나 너희들 친구가 되고 싶어. 믿어줘, 믿어줘. 귀신 친구!
<laughs> 너희들을 잡아가서 먹을 것이다.
뭐라고? 학교 괴담이라고? <laughs> 아, 여름에 학교에 귀신이 많아서 여름방학을 하는 거군요. 그런 거였어. 이번 여름방학은 집에서 시원하게 공포영화 보면서 지내야지. 내가 지금도 간니로 보이니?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